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자, 이렇게 하면서 노래가 시작해요. 일어나 전주 설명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마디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마디에 보니까 A 마이너라고 코드가 써있죠? A 마이너는 사 번 줄 두 번째 칸을 이렇게 일 번 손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자, 숫자 영. 자, 숫자 영이 몇 번째 줄에 써있죠? 이 번 줄, 일, 이, 이 번 줄에 영 써있죠? 그러면 이 번 줄을 영 하고 튕겨주세요. 자, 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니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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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써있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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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라고 써있어요. 자, 얘는 위에서 아래로 down, 짠! 다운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붙임줄로 연결되어 있는데 뒤에는 이 붙임줄로 음을 끌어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으시라는 말을 표현해 볼게요. 여기까지 보면 영, down, 으 하면서 손은 내릴 거예요. 헛손질. 한 번 더 영, down, 으 되셨어요? 그러면 으 하면서 내려갔죠? 요 손을 up, down을 하면서 up, down. 손을 up, down 하면서 소리를 내주세요. 자, 요거 다시 해보면 영, down, 으, up, down 되셨어요? 그리고 G 코드라고 써있네요. 이제 그 다음에 자, 요 일 번 손을 한 줄 내려가서 잡고 요렇게 일 번 줄 두 번째 칸, 이 번 손가락, 이 번 줄 세 번째 칸, 삼 번 손가락에 요렇게 G 코드를 잡아주세요. 자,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숫자 이가 써있는데 숫자 이는 몇 번째 줄에 써있죠? 숫자 이는 일, 이, 삼. 삼 번 줄에 써있죠? 자, 숫자 이 여기 잡고 있네요. 그럼 이를 쳐볼게요. 이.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똑같이 down, down, 으, up, down이에요. 자, 이, 아, 자, 이, down, 으, up, down이에요. 자, 되셨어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첫 번째 마디 영, down, 으, up, down, 이, down, 으, up, down. 되셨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마디 가볼게요. 두 번째 마디는 똑같이 다시 일 번 손으로 A 마이너를 잡은 상태에서 영, 위에서 아래로 down, 으, up, down. 앞에서도 똑같았어요. 자, 여기는 앞에랑 똑같죠? 자, 영, down, 으, up, down.
했어요. 그리고 이 번 줄에 또 영이 써 있어요. 이 번 줄 영 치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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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써있네요. Down. 그리고 영, 이 번 줄 영, 삼이라고 써있네요. 이 번 줄 삼, fret 잡고 삼 치시면 돼요. 두 번째 마디 다시 해보면 영, down, 으, up, down, 영, 짠, 영, 삼. 자, 이렇게 끝났나요? 이 번 줄 삼 fret을 잡고 끝났어요. 요거는 고정한 상태를 꾹 누르고 계세요. 자, 세 번째 마디 볼게요. 세 번째 마디에 보면 일 번 줄에 영이라고 써있죠? 그러면 영 튕기고 삼, 이 번 줄 삼, 영, 삼, 손 떼고 영, 한 번 더, 영, 삼, 영. 그리고 G 코드를 또 만들어주세요. 자, G 코드를 잡고 이, 이, down, 으, up, down 해주시면 돼요. 이, down, 으, up, down. 그리고 다시 또 네 번째 마디 A 마이너, 일 번 손으로 A 마이너 잡고 요거는 자, 네 번째 마디는 앞에 두 번째 마디랑 똑같아요. 자, 영, down, 으, up, down, 영, 짠, 영, 삼 되셨죠? 그럼 처음부터 여기까지 네 번째 마디까지 다시 가볼게요. 영, down, 으, up, down, 이, down, 으, up, down, 영, down, 으, up, down, 영, down, 영, 삼, 영, 삼, 영, 이, down, 으, up, down, 영, down, 으, up, down, 영, 짠, 영, 삼 까지 갔어요. 자, 그럼 이제 다섯 번째 마디 보니까 F 코드라고 써있어요. 자, 이제 F 코드를 잡고 일 번 줄 영이라고 써있죠? 일 번 줄에 영. 자, 영 치고 down, F 코드 잡고 영, down, 그리고 영, 삼이라고 써있어요. 영, 그리고 손가락 이 번 줄 삼 fret 잡고 삼. 자, 한 번 더. 영, down, 영, 삼 이렇게 돼요. 영, F, 영, 삼 되셨죠? 그리고 C 코드 잡고 이 번 줄 영 치고 down, down. 그리고 이 번 줄 두 번째 칸 잡고 이, 영. 자, 다섯 번째 마디를 다시 해보면 먼저 F 코드 잡고 영, down, 영, 삼, 영, down, 이, 이렇게 돼요. 자, 여섯 번째 마디 다시 G 코드 잡고 E down, up, down, A 마이너 잡고 영, down, up, down. 일곱 번째 마디 C 코드 잡고 영, down, up, down. 그 다음에 G 코드라고 써 있는데 G 코드는 신경 쓰지 말고 일, 영, 이, 영, 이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이 번 줄 첫 번째 칸 누르고 일, 손 떼고 영, 삼 번 줄 두 번째 칸 누르고 이, 손 떼고 영, 다시 누르고 이, 한 번 더 일, 영, 이, 영, 이. 그 다음 팔 마디 손 떼고 영, A 마이너 잡고 down, up, down, up. 자, 그대로 이라고 써있죠? 이렇게 사 번 줄 여기를 검지손으로 down, 어, 잠깐만. 이, down, up, down, up 쳐주시면 돼요. 자, 팔 마디 다시 가볼게요. 영, down, up, down, up. 그 다음 이, down, up, down, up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요. 자, 팔 마디만요. 영, down, up, down, up. 이를 검지손으로 치는 거예요. 이, down, up, down, up 해주시면 돼요. 자, 오에서 팔 마디 다시 가볼게요. 오에서 팔 마디까지 영, down, 한 번 더. 영, down, 영, 삼, 영, down, 이, 영, 이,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일, 영, 이, 영, 이, 영, down, up, down, up, 이, down, up, down, up 이렇게 끝나요. 자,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다시 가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시작. 영, down, up, down, 이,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영, down, 영, 삼, 영, 삼, 영, 이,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영, down, 영, 삼, 영, down, 영, 삼, 영, down, 이, 영, 이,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일, 영, 이, 영, 이, 영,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자, 이렇게 하면 전주가 끝나요. 자, 얘를 four finger로 하실 분들은 방금 전에는 엄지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멜로디를 쳤는데 이번에는 엄지, 검지, 중지, 약지를 다 사용해서 쳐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은 자, 멜로디, 각 줄에 있는 멜로디는 여기 엄지는 사 번 줄 담당, 검지손은 삼 번 줄 담당, 중지는 이 번 줄 담당, 그 다음 약지는 일 번 줄 담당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 영을 여기, 자, 이 번 줄 영은 이렇게 중지손으로 튕기면 돼요. 영, 요때 엄지손은 사 번 줄에다 이렇게 걸쳐주세요. 걸친 상태에서 영, 그리고 검지손가락으로 down, up, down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영, down, up, down. 자, G 코드 만들고, 자, 그 다음 여기 삼 번 줄 이라고 써있죠? 이, 검지손으로 이, down, up, down. 그 다음 이 마디 보면 다시 영, down, up, down, 영, down, 영, 삼. 그리고 세 번째 마디 영, 삼, 영, 이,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영, down, 영, 삼, 영, down, 영, 삼, 영, down, 이, 영, 이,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영, down, up, down, 일, 영, 이, 영, 이, 영, down, up, down, up, 이, down, up, down, up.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 리듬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리듬은 어떻게 하나요? 리듬. 리듬은 위에서 아래로. 자, 약, 위에 두 줄만 약 하고 down을 해주세요. 약, 그 다음에 세게 위에서 아래 다 전체 down. 약, 강, 두 줄, 네 줄. 약, 강, 으, up, down, up이에요. 자, 기본 리듬은 한 마디에 약, 강, 헛손질, 으 하면서 내릴 거예요. 약, 강, 으, up, down, up. 한 번 더. 자, 기본 리듬 약, 강, 으, up, down, up. 한 번 더. 약, 강, 으, up, down, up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약, 강, 으, up, down, up. 자, 한, 그리고 G 코드 약, 강, 으, up, down, up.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약, 강, 으, up, down, up, 약, 강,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십 마디 볼게요. 십 마디에 보면은 여기는 두 박은 그대로 약, 강, 으, up, down, up까지 치세요. 그리고 세 번째 박에서 약, 강, 네 번째 박에서 자, 여기 일 번 줄 영, 그리고 두 번째 칸 누르고 이. 자, 라, 영은 라예요. 라, 라, 시, 두 번째 칸 시, 라, 시. 자, 십 마디 다시 가보면 약, 강, 으, up, down, up, 약, 강, 라, 시. 그리고 C 코드 도를 잡고 도, down, 으, up, down, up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자, 십 마디부터 십일 마디 C 코드 있는 데까지 가볼게요. 자, A 마이너 먼저 잡고 약, 강, 으, up, down, up, 약, 강까지 했죠? 그리고 네 번째 박 라, 시, 영, 이, 그리고 도, 삼 잡고 도, down, 으, up, down, up. 그 다음에 G 코드 잡고 약, 강, 으, up, down, up. A 마이너 잡고 약, 강, 으, up, down, up 하시면 돼요. 자, 밑에도 똑같아요. 자, 십 마디, 십일 마디에서 했던 패턴을 십팔 마디에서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십팔 마디, 십구 마디. 이렇게 해서 자, 약, 강, up, down, up, 약, 강, 라, 시, 도, down, up, down, up, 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처음부터 여기까지, 처음부터 어디까지 가냐면 십이 마디까지 갈게요. 십이 마디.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어디로. 자, 이렇게 하면서 노래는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연습해 보세요. 수고하세요.